배곧 주민 여러분, 오늘 7만 배곧 주민 대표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그동안 시흥시와 협의한 사항을 말씀드리고 임병택 시장님에게 직접 답변을 듣고자 합니다. 그동안 시흥시와 협의한 사항을 간략히 말씀드리면, 첫째, 학생들과 주민들의 통행 안전을 위해 서해고등학교와 배곧을 연결하는 서해안로 횡단육교의 건설을 추가하여 줄 것을 제안하였고, 둘째, 제3경인고속도로로 인해 배곧 신도시에서 섬처럼 고립되어 온갖 불편을 겪고 있는 배곧북단 지역과 중심상가 지역을 연결하는 지하도로를 반드시 건설해야 합니다. 이 도로는 배곧의 트램 도입과 버스 노선 운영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셋째, 배곧 북단 지역에 체육공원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북단 지역은 이렇다 할 주민 편의시설이 거의 없는 실정입니다. 현재 제3경인고속도로를 따라 길게 녹지로 조성되어 있는 곳을 체육공원으로 조성한다면 주민들에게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넷째, 배곧에 체육관을 건립해 주십시오. 인구 7만이 넘는 배곧에 체육시설이 없습니다. 주민들 모두가 원하는 사업입니다. 수영장이 포함한 체육관 건립을 거듭 요청합니다. 다섯째, 한라 1, 2차 단지의 교통 문제입니다. 5,000세대가 넘는 대단지에 출입구가 하나밖에 없어 출퇴근 시간마다 만성적인 교통난을 겪고 있습니다. 한라 1, 2차 뒤쪽으로 서울대 방향으로 우회도로 건설이 오래전부터 제기되었습니다. 그러나 토지 소유자 동의 문제로 시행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조정식 의원님께서 서울대 총장에게 출입구 개설을 약속받았기 때문에 시흥시에서는 조속히 우회도로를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만들어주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들과 입주자 대표들 앞에서 다시 한번 정식으로 요청합니다. 시장님께서 속 시원하게 답변해 주시고 부족한 공공시설에 대하여 준공 전에 반드시 보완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2년 반 동안 이제 시장을 했고 이제 2년 7개월째 접어들었습니다. 많은 분들의 도움, 시의원, 도의원님들의 도움이 있었지만 저는 가장 큰 시정의 중요한 문제점들을 조정식 의원님과 함께 풀어왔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지지부진하던 서울대 시흥캠퍼스 사업, 결정적으로는 서울대 병원과 관련돼서 조정식 의원님과 함께 서울대 총장과 서울대 병원장님을 상대로 다양한 협의와 협상을 이뤄내면서 서울대 병원이 대한민국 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으로 선정이 되었고 지금 열심히 예타 중이잖아요. 올 4월, 5월 중에 정말 의미 있는 소식이 발표가 된다라면 배곧을 중심으로 한 서울대 시흥캠퍼스 사업의 성공은 물론이고 서울대 병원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다양한 미래산업을 유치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경제자유구역 배곧을 중심으로 선정이 됐잖아요.
문재인 정부에서 수도권의 경제자유구역을 추가 지정해 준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의미 있는 일이었거든요. 그것도 배곧이 중심이라는 건 그런 과정 중에 조정식 의원님과 함께 했습니다. 이 시장 혼자 한 게 아니라 시도의원님들하고만 아니라 그건 꼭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임병택 시장 2년차를 넘어서면서 시장 목표 K골든코스트로 아예 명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K골든코스트는 대한민국을 먹여 살릴 정말 중요한 해안이다, 황금 해안이다라는 선언을 했고 K골든코스트와 관련된 사업을 추진해 오고 있습니다. K골든코스트가 잘 돼야, 이 해안선 라인이 잘 돼야 시흥시 전체가 잘 되는 겁니다. 이곳에 좋은 기업이 들어오고 좋은 대학이 들어오고 좋은 시설들이 들어와야 신천동에 계신 분의 자녀분도, 목감동에 계신 분들 자녀분도 이곳에 취업하고 이곳에 일을 하지 않겠습니까? 서울대병원이 들어와야 여러분들이 의료세, 의료 혜택을 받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배곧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한 몸입니다. 한 몸. 저는 중요한 이 배곧과 시흥의 동반성장, 함께 성장하는데 중요한 건 딱 두 가지를 보는데 서울대병원입니다. 서울대병원의 파급력은 정말 대단히 큽니다. GTX 신호선 오이도역까지 끌어오는 겁니다. 오이도에 차량기지가 있기 때문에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조정식 의원님과 함께 GTX 신호선과 관련돼서 다양한 정책적 제안들을 하고 유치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GTX 신호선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배곧역을 어딘가에 만들어서 배곧까지, 배곧의 어느 지점까지 끌어오면 더없이 좋겠습니다만 상당히 쉽지 않은 일입니다. 대신에 GTX 신호선이라는 걸 배곧 바로 인근 오이도역 또는 차량기지 쪽과 연계된 곳에 꼭 유치하는 게 정말 큰 당면 목표라고 생각을 하고요. 더불어서 월곶 판교 전철이 지금 이제 부분 착공을 한 거잖아요. 사실상 월곶에서부터 배곧을 거쳐서 언젠가는 거북선까지 가겠지만 1단계 사업은 배곧 끝단까지 구공원까지 이어지는 이 트램을 어찌됐든 최대한 빠르게 예타 통과시키고 또 철도망 기본계획에도 포함시키고 착공까지 이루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 배곧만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시흥시의 경쟁력을 상승시키기 위한 겁니다. 오늘 이제 이상섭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더니 이 내용에 대해서 저희가 검토한 내용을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해고등학교 배곧 연결하는 횡단육교 추가 건설, 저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이것은 배곧을 위해서도 그렇지만 정왕동이라는 원도심과 배곧 간의 소통의 통로, 그리고 또 단절감을 극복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흔쾌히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곧 북단 지역과 중심상가 연결하는 지하도로 건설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시점의 문제인데, 그런데 우리가 제가 말씀드렸던 트램과 관련해서 빠르게 착공하는 게 우리의 당면 목표잖아요. 지금 대한민국의 트램이 실현된 곳은 아직 없습니다. 경전철이 많이 있지만, 근데 부산에서 시범 운행 중이고 대전도 그렇잖아요. 지금까지는 검증하는 단계라서 너무 늦습니다. 그러나 부산이라도 빠르게 트램이 이제 지나가게 된다라면 오, 됐어.
트램을 계획하고 있는 도시들에 대한 속도는 좀 빨라질 거라고 봐요. 그러면 충분한 BC도 나옵니다. 값이 나오기 때문에 당연히 배곧 북단과 남단을 연결하는 트램은 뚫리게 되어 있습니다. 확신합니다. 그러면 뚫리는 시점 전이라도 우리가 어차피 뚫을 건데 뚫을 때 북단과 남단을 연결하는 도로도 같이 두자. 나는 우리 정부도 인정하리라고 봐요. 예, 경기도도 전 동의하리라고 봅니다. 뚫어서 북단과 남단의 통일성을 가지는 계획을 저는 전적으로 동의하고 그렇게 하겠다라는 의지를 밝혀드립니다. 그리고 배곧 북단의 체육공원을 조성하자. 배곧 북단 체육공원 조성 동의하고 배곧 남단은 어떻게 할 것이냐. 서울대 부지에 우리가 이미 체육시설을 만들고 시민과 함께 공유하는 시설이라는 큰 약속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남단은 서울대 부지에, 북단은 중간 녹지 지역에 함께 만들어야죠. 충분히 저는 만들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우리가 시흥시 체육시설 확충 5개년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1월 말 2월 초에 이제 그 용역이 끝납니다. 거기에 배곧 주민 대비 필요한 체육시설을 또 너무 과도하게 집어넣으면 안 되잖아요. 그 부분을 조사 용역 중인데 큰 틀에서 집어넣고, 그리고 또 우리 시흥의 미래전략 담당관이라는 실에서 이 서울대 부지 내에 체육시설을 어느 정도를 둘 것인가, 그리고 중앙정부에서 하고 있는 이 생활 SOC 사업에 어느 정도 넣어서 예산을 분배할 것인가를 그것도 지금 연구 중에 있거든요. 그건 4월 말이 계획입니다. 거기에 배곧 남단의 서울대 부지 내에 체육시설 부지 계획과 북단의 계획을 명문화해서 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갈 것입니다. 수영장이 포함된 공공스포츠 시설화하는 연구 중에 있습니다. 그 타당성 분석 중에 있는데 시흥도시공사가 운영하는 공공형 스포츠 클럽으로 하는 게 어떨까라는 기본적인 생각은 가지고 있는데 제가 이걸 확답을 드릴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왜 고민하지 않겠습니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서울대와 또 막후 협상, 어떻게 보면 서울대 체육시설의 변경 부분까지도 고민한 걸 아이디어 차원에서 주고받고 있는데 1월 달에 있는 용역, 4월 말에 준공되는 용역까지 포함하면서 저희가 좀 고민할 문제라는 거, 그걸 좀 말씀드립니다. 배곧에 수영장이 있으면 배곧 시민만 이용하는 거 아닙니다. 시흥 시민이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요. 저로서는 충분히 의미 있는 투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이런 생각을 하냐면 우리가 18개 동이 있잖아요. 배곧동도 그중에 하나의 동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곧은 인구수도 많고 면적도 가장 넓은 동이잖아요. 그런데 시장으로서는, 우리 공직자로서는 18개 동에 대한 균형 발전도 늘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균형 발전. 그 지점에 대한 고민이 있기 때문에 재원의 우선 분배 면에 있어서 하는 건 맞지만 재원의 우선 배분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좀 어려움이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작년에 우리가 국비, 도비 빼고 순수한 시비만 가지고 1,000억을 넘게 코로나 대응에 쏟아부었습니다. 그러면서 1,000억을 쓰는 바람에 재정에 대한 어려움이 상당히 심해졌고, 그러는 가운데 다양한 시흥시의 우선 전략 사업들의 우선 조정을 할 수밖에 없었고, 올해는 코로나 상황을 보면서 서민경제 상황을 지켜보면서 가져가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한라 1, 2단지의 교통 문제 관련해서 실제로 조정식 의원님께서 서울대 측과 큰 합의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건 또 배곧대교와 연관된 문제인데, 배곧대교를 통한 주민 피해 최소화하기 위해서 정말 물밑에서 다양한 노력이 있다는 말씀 좀 드리고, 그것과 더불어서도 서울대 방향으로 도로가 필요하다고 보는 입장이어서요. 대신에 이제 한라 2차 쪽과 한라 3차 쪽에 우려하시는 소음공해라든지 이런 부분을 보완할 수 있는 모델이 없을까 고민 중에 있는데, 이건 필요하다는 데 동의하고 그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서울대와 동등한 파트너십으로 동행하는 입장이잖아요. 시흥시의 발전을 위해서도 그렇지만 서울대의 발전을 위해서도 이 시흥 캠퍼스는 서울대에게 전략적 거점입니다. 저는 실제로 하고 있는 게 이번 대통령 선거가 머지않아 있습니다. 경기경제자유구역, 서울대 시흥캠퍼스, K골든코스트 사업을 어떻게든 대통령 선거 공약에 수도권 서부권 전략사업으로 집어넣고, 또 경기도지사 선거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도지사 공약에도 집어넣어서 이왕이면 시장이 하는 것보다 도지사가 하는 게 더 빠르고 도지사가 하는 것보다 대통령이 하는 게 더 빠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배곧을 중심으로 한 이 K골든코스트 사업의 의미를 부여해서 통째로 도지사 공약사업과 대통령 공약사업에 집어넣는 그런 전략적인 한 해가 바로 올해가 되지 않겠냐 싶습니다. 그렇게 된다라면 나머지 것들은 고구마 줄기처럼 저는 다 당겨올 수 있으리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서로에 대한 신뢰와 응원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좀 더 열악한 동에 대한 배려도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합니다. 이게 우리가 상식적인 수준에서 서로가 동의할 수 있는 이야기로 좀 귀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 몇 분 더 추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정도까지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있다는 말씀을 드렸고, 부족한 부분이나 의문점이나 궁금하신 점 또 직접 질문해 주시면 제가 이 자리에서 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본 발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